예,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예, 전 작업자 이렇게 제낀 흔적 보이시죠? 예, 마감재는 제가 새로 바꿨습니다. 예.
응? 이건 뭐,
예, 뒤에 이거 보세요. 예. 선 작업, 예, 기가 막히게 했죠? 예.
잘했어.
예, 마감재 선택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, 여러분.
그럼,
예? 아시겠어요? 가장 싼 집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제일 잘한 집을 찾아가는 겁니다. 예.
그럼, 그 맞는 말이지.
예, 볼트, 예, 네 군데, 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군데 보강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는, 예, 다시 또 마감재하고 또 새로 되고, 이 마감재가 좀 최종 양산형 모델입니다.
오케이.
예?
이거는 뭐 좀 닦아주면 안 되나?
뭐, 마스킹을 뭐 해라, 뭐를 해라. 무슨 마스킹이야. 뜯는 것만 잘하면 마스킹 필요 없어. 마스킹해서 뭐하게? 어?
아니, 이거 좀 닦아주라고.
끈적끈적하는 테이프 그거 붙여갖고 뭐 하려고 말이야. 어? 그럼 되겠냐고.
누구 얘기하는 거야? <laughs>
여기. 응? 마스킹해서 뭐하게. 뭘 알고 마스킹 마스킹 하는 거야. 뜯는 걸 잘하고 작업을 잘하면 마스킹 필요 없어. 어? 기스날까봐 그러는데 연장질만 잘하면 절대 기스 안 나. 알았어? 무슨 마스킹을 해, 마스킹. 뭘 알, 응? 사람 면상 뭐 똑같이 얘기해라. 어? 무슨 마스킹을 해, 마스킹하라고. 와서 얘기해. 어? 이 작업 네가 했냐? 무슨 마스킹을 해라, 마스킹을 해라. 씨. 어? 면상 보고 얘기하자. 어? 이 정도면 잘한 거 아니냐? 무슨 마스킹이야. 일만 잘하면 돼. 뜯는 거 씨발 기스나게 일할까봐 마스킹 하는데 나는 마스킹 하고 일 잘해. 알았어? 그리고 끈끈한 테이프 붙여서 뭐하게? 응? 끈끈한 테이프가 마스킹이야. 뭐 마스킹 마스킹 하는데 야, 붙였더니 얘 끈끈이 안 붙냐? 어? 한 열매 마스킹 붙이고 일하냐? 어?